템비.
아, 루시 급하게 픽하느라 이용권을 못 줬어요. 이제 이제 돌아왔습니다.
있죠.
<clears throat>
우리 루시가
미야 그냥 앞으로 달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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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 새끼가.
왜요?
파워의 포타지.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죽여요. 죽여버려요.
흩어져라.
아, 그래요? <laughs> 할 게 없는 루시.
네, 잡았죠? 됐어요. 그러면 빼세요. 그대로 빼세요. 그대로 빼세요.
좋아요. 루시는 도망갔어요. 와, 또 고사리 간다. 고사리가 공 뺏어 먹, 아니, 물 뺏어 먹으러 간다.
내가 대화를 잘못했단 말이야? 안녕! 티모시 미안해요. 손들 미안. 하지만 걸어갈게! 야, 이 새끼야!
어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뭐야! 혼자! 아니, 이 새끼!
뭐야, 나
어,
어,
샬롯 노티예요.
이, 샬럿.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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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롯 저거.
아, 샬롯이 근데 거기로 밀면
샬롯이요?
아, 샬럿이.
내가 딜각이 안 나온다.
샬럿이 이쪽으로 밀렸어요. 그만. 아, 맞다.
샬롯한테도 모두가 포- 포커싱하고 있어. 샬롯 노티예요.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아유, 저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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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사리 스페링.
빼요, 빼요, 빼요. 티모시 빼요. 티모시 빼요.
아, 나 죽었다.
진짜 이거 못 들어가는데?
아!
근데 여러분, 고사리 못, 못하는 고사리예요. 알려드립니다.
아, 저 씨발 또라이 새끼가. 미안해요. 나, 나 오 번 사전에 화면 났는데?
저 고사리 절대로 죽여.
파수꾼 노티 가요.
저 고사리 절대로 괴롭혀.
저거 좀 잡아주세요.
와, 그건 놓쳤어.
아, 고사리 놓쳤어! <laughs>
저걸 놓칠 시간.
왜냐면 루시는 템이 없기 때문이죠.
네요? 미안해요. 내가 내절했다, 이거는.
이거 어지간하면 파수꾼 있을 때 들어가주면 좋겠는데.
이건 내가 내절했다.
원딜들 타워, 지금 타워.
타워, 타워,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아, 나 이거.
이번이.
근데 이거 못 살아, 못 살아요.
저거 티모시가 알아서 해야 돼.
이거, 이거 빼야 돼, 이제 그리고.
이제 그만. 타워 안으로 들어와요.
오,
아니요, 집에 들어갑시다. 집에 들어갑시다. 집 들어갑시다.
아, 내가 일 등인데? 내가 일 등인데?
응.
원딜들 나와. <laughs>
돌아온 루시.
아우, 코야.
아니, 어쩔 수 없어.
아우, 네. 이게 뭐지? 지금 저희가 딜각을 제대로 못 잡아주고 있어서 그래요.
아까 샬롯을 언덕 쪽으로 밀면 안 되지.
네. 그거는 샬롯
맞아요.
맞아, 나 잡아놓은 줄 알았는데.
말고 딴 애 밀다가 같이 겹쳐가지고 그런 거고.
아우, 타워 진짜 미친 또라이 새끼. 아, 이거.
분명. 어우.
세 번 때렸다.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와, 아프다.
좋아요.
야,
갈라버려.
야, 그만해봐. 한번 해봐. 왜 못하냐?
아, 그만해.
왜 못하냐? <laughs>
아, 아, 약간 피티에스디 눌리는데?
나도.
이 정도면 뭐
개웃겨.
아,
여기 티머시 유저가 몇 명인데 지금.
괜찮아.
어.
그만해. 전 티머시 안 하니까 좋아.
저희 트롭 아니에요, 지금? 타이밍?
할까요?
아, 묶였어요. 저 묶였어요.
아, 루시오.
왜 그렇게, 아, 술, 술 그만 좀 해봐, 진짜.
고사리 잡는다. 이리 와, 이 자식아.
응, 잘 잡, 잡, 잡았네? 아. 아, 진짜 짜증나게.
아우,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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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 돼. 철거반. 철거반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거 안 되나?
와, 뭐, 뭐, 뭐야, 뭐야. 와, 탱커, 탱커 역할 잘하네. 안젤 크로스 너무 아파요.
방해꾼 사라져라.
하지만
아이, 씨발, 별로 없어.
부활하죠?
갈라버려. 저항은 소용없다.
체력이 없어요. 무슨 단지.
어, 목걸이 찍으면 안 돼, 좀. 잘했어.
빼요, 빼요, 빼요. 이 번 갑시다.
아, 나 실수로 티 찍었네.
어, 좋아요.
아우, 소리 그만 질러야 된다, 진짜로. 아유.
<laughs>
저기야.
그게 제, 되게 더, 음, 일 번, 일 번 갑시다. 빨리 갑시다. 이거를 어디를 봐야 되지, 내가? 이쪽으로 봐야 되나?
저기야.
네, 그거 마저 마무리하시고. 음.
아우, 철거반. 아우, 철거반 진짜.
도망쳐봐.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이거 립 먹고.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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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지키면 좋겠는데?
여기 아니구나. 저희 지금 트롭 자리를 잡아야 되네.
아이, 튀겠다. 튀겠는데?
나 립 정리하고 갈게요, 뒤에.
네, 그렇게 하세요.
이거 제가 딜 안 나오면은 져가지고.
네, 맞아요. 아, 이 새끼가. 개빡치게. 뭐지?
아, 아,
뭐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다 빠져가지고 그렇구나.
아이, 나, 나, 안 돼.
미야, 거기 좀 위험해요, 지금 자리.
아, 진짜요? 네. 그, 이거 루시는 잡을 수 있어요. 루시는 딸, 딸피예요. 이거, 이거, 내가 죽일 거야, 내가 죽일 거야.
오, 굿!
이 트로퍼가.
야, 기가 막힌다.
나, 나 파스꾼 한번 봐줘야 되는데, 님들아.
더 좋은 건
저거, 저거 궁 누가, 누- 누군가 먹었거든요?
미안.
티모시일 거예요, 아마도. 아, 티모시 아니다. 저기 있다. 플로리안, 플로리안이다. 플로리안이다, 플로리안.
미아 뒤쪽에 플로리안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네.
제가 먹을게요. 제가 끌어볼게요.
토마스가 봐준다. 그냥 티모시 딜이에요. 티모시 딜. 티모시 딜. 티모시 딜.
어우!
해피기.
와.
오케이. 우리 미아 잘했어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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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 미아 잘했다. 아이 미아
하지마, 이 자식아.
아.
잘했다. 아이 미아 너무 잘했다.
아, 죄송, 죄송, 죄송.
<laughs> 가도만 넣, 가도만 넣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가도만 넣을게요. 빼, 빼, 빼.
지금 trooper 밀고 바로
빼, 빼.
어쩜 이걸.
바로
빼야 돼요.
내게 가치 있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걸 죽었어.
싸움이 되길 바래.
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trooper 바로 잡고 티모시 도와주러 가야 돼요. 토마스랑.
어, 나 집 갔어. 미안해요. 저, 저, 저 이거, 시- 이거 아니야, 티모시 살할 것 같은데?
갈라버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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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 돼.
저기야.
나 이거 공 깔아줄 수 있거든.
아니요, 뺄 수, 빼면, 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로 오지 말걸.
갈라버려.
돌아갈 걸 그래.
어, 그냥 오 번 밀어버리죠?
오 번이요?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내 미아가 없고.
아, 미아가 없, 미아가.
지금 성장하죠, 빨리. 림 먹고. 상자, 상자 안 가졌는데 지금 상자 까고.
좋아요. 전지는 상자 안, 아, 깨주네? 전지가 상자 깨줬어요. 친절해라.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이거 파수꾼 살려줘야 돼요.
네, 저희 파수꾼 없으면은 딜이 제대로.
좋아요.
빡셀 거거든요, 지금.
저, 저 여기 혼자, 저 여기서 혼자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갈라버려.
잠깐만요. 제가 그쪽으로. 티모시 저쪽, 아니야. 제가, 제가, 제가 이동할게요. 제가 이동할게요. 미안합니다. 아!
토마스
어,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저거.
아이, 진짜. 고마워요. 이거, 이거 궁, 네네네. 일단.
저거 주시고.
어, 아파, 아파.
저거.
아, 뭐, 뭐, 뭐임? 어디서 때리는 거야?
아, 뭐야, 이거 또.
미친 거 아니야?
아우, 진짜.
어둠이 드리운다.
돼요.
어, 헐, 죄송해요.
아, 이거.
이거 녹여버리죠, 그냥.
써야 되는데, 이거.
디디, 디디디.
뒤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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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할 거야.
인페르노, 인페르노, 인페르노. 아우, 씨, 나한테 오네, 이게. 어, 오케이. 제가, 제가 뺄게요, 이쪽으로.
도망쳐봐.
아, 근데 나 이거
오!
아, 잘 가.
야, 완전 good. 기가 막힌다.
어, 세개 주고. 아이, 자식아! 아이, 자식아!
만개캔, 만개캔, 만개캔.
도망쳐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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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소리 안 들려요.
바이바이. 더 좋은 건
이게 얼었나? 안 얼은 것 같네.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갑시다. 아니, 이 번 트럭 갑시다, 트럭.
저기야.
이거 누가 나를 불렀나라서 이거 아닌가?
도망쳐봐.
전진해. 제가 피가 너무 없네요.
가요.
그냥 트럭 가죠.
가요.
트럭, 음.
시간 애매해요.
이거 제가 줄게요, 한번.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고고고고.
이거 바로 죽여야 돼요.
미안해, 한 번 더 보내요.
갈라버려.
아니다, 아니다.
아까 전에 클리어 이쪽에 있었거든요? 제가 피가 없어요.
이대로 타고 좀 힘들죠?
아, 나오네.
클레어 딸피라 아마 못 나와요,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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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흩어져라.
짤뚝 혼났어.
아우, 네모, 네모. 아우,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배 아파.
<laughs>
아, 저, 루시와의 진검승부에서 패배했습니다.
저기야. 약하네. 저항해도 소용없다.
사이즈 조심해요, 사이즈 조심해요. 아, 루, 저기 저 안에 있구나.
도망쳐봐. 흩어져라.
티모시 혼자 버틸 수 있으세요? 안 될 것 같은데?
도망 여기까지.
어? 죽을 것 같은데?
갈라버려.
빼요, 빼요, 빼요. 만개가, 만개 good, 만개 good, 만, 만개 완전 good.
땄다.
근데 루시가 죽게 생겼어요.
이걸 따네?
아, 또 잘못 나왔어! 나 잠깐만, 헬기를 잘못 줬어.
크로.
아, 아, 빼요, 루시 빼요, 루시 빼요, 루시 빼요.
갈라버려.
헤이.
방해꾼 사라져라.
예.
자, 이러면
들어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
아우, 저, 호자가 저거 막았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 조금만 더 했으면.
이거, 이거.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루시 잡을 수 있어요?
혹시 이거 죽여버려야 되는데?
흩어져라.
자, 루시가 먼저 가요.
에이.
아우, 호자가 진짜.
이거 제가
어, 지금 지금 우리 빼- 빼줘야 돼요. 지금 빼줘야 돼요. 까마귀 빼줘야 돼요, 여기서.
저기야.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이제 나와요, 이제
작별할
있어요?
나와요, 이제 나와요.
시간이 되었군.
가자, 가자, 가자.
잡았어요? 잡았으면 됐어요. 뺍시다. 아이고, 아이고.
갈라버려.
그냥 꼬랄 님이 탱크하고 내가 딜러.
어? 아, 짜증나.
<laughs>
아니 근데 봐봐, 내가 딜러 하는 게 낫잖아.
저런. 어어, 이게 아닌데? 중앙 샬럿?
아, 탱커하기 싫어.
중앙 샬럿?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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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파, 이 새끼야.
진짜 어쩔 수 없어.
<laughs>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지금 우리, 아, 진짜 개 또라이다, 또라이, 진짜.
약해.
토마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아니요, 저기 뭐지? 샬럿이 지금 주지도물을 까치면서 이 새끼가.
갈라버려.
아, 나 어쩐지.
흩어져라.
이제 뒤로 애들이 이제 슬슬 돌아오기 시작하거든요. 제가 이제 아마 앞, 안, 앞, 앞에 안 뛰고 뒤를 볼게요, 조금.
갈라버려.
네, 토마스가
도망쳐봐.
이거, 미아가 먹으래.
흩어져라.
미아나 까마귀 있어요. 이거, 이거.
네?
지금 때려요? 징리, 징리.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쫄딩 잘 걸리면 빨아주고.
어디 드리운다.
했는데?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저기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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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동행은 여기까지다.
아니, 빼야 돼요. 이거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저거 뭐였지? 트룹 뭐였지? 전지?
어, 뽑은 겁니까?
전지?
이엑스, 이엑스인가요? 이엑스면은 저기, 아니, 이엑스,
아니요, 아니요. 저거
방어였어요.
이엑스니까 저거예요.
밸런스, 밸런스.
방어나 중지. 방어나, 방어나 저, 중지. 음.
아.
아이고. 성장, 성장 조금 합시다.
루시 나와서 립 먹어요. 저거 좀 먹었어.
음.
흩어져라.
어, 깜짝이야.
더 좋은 건?
음, 접니다. 놀라지 마세요.
너무 위협적인 그거예요.
우리니까 이거는 조금, 조금 집에 들어갑시다.
아, 근데 우리 미아 잘 넣는다.
미아 좋아요.
미아 잘 넣는다.
그니까, 그니까.
아,
이거 봐, 토마스, 토마스 미아는, <laughs> 토마스 미아는. 그리고, 그리고 저기 뭐지, 루시가 뒤를 기가 막히게 잘 돌아요.
응.
음.
우리 딜러는 다 잘하고 있어요. 저거 미아, 우리랑
아, 네모, 네모! 아, 네모, 네모. 배 아파.
저기야.
네모, 네모 배 아픈데? 아, 에, 에반데?
나옵시다, 이제.
네모, 네모가 너무, 네모, 네모가 너무 아파요.
빼요, 빼요, 빼요.
갈라버려. 저기야.
내수를 쪼아먹, 내수를 쪼아먹.
그, <laughs> 저거 샬롯 내절하는데요? 아, 아니다. 저기 빠진, 빠진다, 빠진다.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
네, 괜찮아요.
좋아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두 명일 줄은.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이제 트루퍼도 끝났어요.
닥쳐라. 그래, 닥쳐라, 닥쳐라, 이제 닥쳐라처럼 들려가지고.
갈라버려. 흩어져라.
처음에, 에이.
어라.
제가, 제가 여기서 안 될 것 같은데 왜, 왜, 왜 이렇게 좀 이상하지, 살짝?
아니, 우, 우리 집
이거, 이거, 이거.
아, 근데 티, 티모시가 라인 문제가 아닐 텐데.
단무지를 뺏어 먹다니 용서할 수 없어.
갈라버려.
자꾸 티모시가 라인을 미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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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이, 깜짝이야.
크로.
어이, 깜짝이야.
아, 나 뭐,
와,
어, 저기, 와, 나
어, 빼놨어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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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맛있는 고사리가 보였어요.
무서웠다.
저기야.
그거 맛없어요.
음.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저에겐 처음부터 맛이 없는 고사리? <laughs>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가능해요, 그거?
아니야. 뭐가요? 어, 에이?
위에, 위에, 위에
된 것 같은데.
저항해. 바이바이. 소용없다.
뭐 없었나요? 안 생겨가지고.
아, 뭐, 뭐, 뭐야, 뭐야, 뭐야. 나 뭐 맞고 있는 거야. 아우, 씨.
갈라버려.
어, 어, 죄송합니다. 제가 트로피 때렸어요.
이거 트롭, 이거 트롭 해야 돼요. 이거 트롭 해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
자.
아!
하세요.
흩어져라.
<laughs> 아파.
갈라버려.
루시 뒤로 좀 뺄 수 있어요? 루시 여기, 여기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어디 갔어?
아니, 아니, 살짝 뺍시다. 살짝 뺍시다.
사, 살려주세요.
저기야.
뒤로 나, 아, 됐다.
내가 먹은 것 같은데?
예.
막았어요.
아유, 씨발. 어, 이거 그냥 우리 호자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이거 판단이 잘, 제대로 안 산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그 안에, 안에 수호타워 깨버리죠, 그냥.
타워를 깨야지 되나?
더 좋은 건 저기야.
음. 지금 너무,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시다. 너무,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고.
아, 안 돼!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이제 죽었어요. 이제 죽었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씨발, 죽겠다. <laughs>
도망쳐봐.
사실 바로 오 번으로 가는 게 나았는데 너무
흩어져라.
음, 그지. 그,
늦어버려가지고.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그렇, 그렇겠네, 아무래도. 음.
굿 까마귀,
맞아요.
더 좋은 건
까마귀.
이거 내가 딜러 해야 돼, 그러면.
<laughs> 그러네.
아,
그게 님 정신건강에도 있어.
정신 건강에 이로운.
그치?
잠깐만요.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님이 할 줄 아는 딜러가 모두 수동이라는 점에서.
일단, 일단 힐을 좀.
<laughs>
이거 기방, 방어, 기방 한 번만 잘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아니, 다른 딜러도 할 줄 알아. 여기 저도 다른 딜러 할 줄 알아요. 개빡치네.
<laughs>
근데 님 주캐 까미유랑
그건 맞.
아, 인- 인정, 인정하셨어.
사실 미아, 미아랑 루시, 틀비, 미아랑 루시도 하는데 <laughs> 미아 루시까지는 하는데.
꿀릭, 꿀릭, 개맛있는 꿀릭.
이거 먹어야 돼요, 미아.
어, 미안해. 내 제가 먹었어요. 클레어가 여기 온다고? 튈 것 같은데?
아,
저 노블링크인데, 노블링크인데, 너무 눈 돌아가서 따라가지 맙시다.
음.
저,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약해. 어둠 드리운다.
에이.
굿!
오.
아, 저 죽어요.
아,
방해꾼 사라져라. 쳐봐.
저, 저, 저는
멍청한 즐겨볼까?
아, 너무 하네요.
야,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인데 지금 딜러가 다 묶였어요.
묶였어.
여기 앞으로 뛰어야 돼요. 앞으로 뛰어야 돼요, 지금. 골목 있으면 안 돼요.
아, 나 죽었다.
반월, 반월 툭툭 스탑.
나의 형제들.
이거 한 번 끊어줘야 돼요.
오!
한 번 묶여있으면은 루시랑 미아가 뒤쪽에서 한 번 끊어줘야 돼.
네, 그거를. 이거 뒤 조심하세요. 루시랑, 루시랑 미아 뒤, 뒤에 조심하세요.
아이고.
플로리안 있어요, 뒤에. 또 따라와요, 따라온다고.
네, 뒤에 플로리안이
굿.
아!
미아 플로리안 보지 마.
아!
미아 플로리안 보지 마요. 그거 티모시 봐줘야 돼.
정신이 없네요.
아이고, 세상에.
와.
어차피 저기 지금 탱커 둘이거든요? 미아 옆쪽으로 플로리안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옆쪽 시야 비었어.
어, 뒤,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앞쪽으로 있어.
플로리안 여기 있어요.
앞쪽으로 온다.
앞, 앞으로 온다.
아하하하하, 저 죽어요.
와.
이제, 이제 빼야 되는데?
와, 아씨.
죽었어요?
이제, 이제, 이제 안 돼.
이거 이 대 이야.
이제, 이제 빼야 되지 않나?
미아 슬슬 빼야 돼요. 저거.
이거 티모시, 티모시도 빼면서 합시다. 아이고, 세상에 죽겠네.
플로리안이 계속 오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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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아, 미아 버틸 수만 있으면 제가 그쪽으로 뛸게요.
네.
미아 앞에 앞에 다시 한번 앞에 다시 한번 앞에 다시 한번.
어, 플로리안 내 자리다. 플로리안 잡을 것 같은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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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딸 수도, 둘 다 딸 수도 제가 바로 갈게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묶을 수.
저 바로 뛰어요.
둘 다 단단해가지고.
아니요, 토마스가 있잖아요.
오! 우리 미아 무빙 천재야.
어, 저거.
야.
엄마.
저거 티모시 막아야 되는데?
야.
우리 토마스, 우리 토마스, 우리 토마스,
누가 괴롭히래 이 새끼야. 누가 괴롭히래.
아까비.
누가 괴롭히래 이 새끼야. 누가 괴롭히래. 어?
우리, 우리 토마스, 우리 토마스 플로 일진이야.
이 앞서 달려줘야 돼요. 그 플로, 티모, 플로 그거
네. 저 저 저한테 두고 가세요. 저한테 두고 가세요.
어, 근데 다 나왔는데, 지금?
어 저기 좀 무서워요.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저기 좀
도망칩시다.
다 나와버렸네.
제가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도망칩시다. 우리 미아. 무빙 천재니까.
티모시 토마스 나와요. 토마스 나와요. 할 수 있어?
예.
아, 잠깐만. 나 그냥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아무도 못 와요. 돌진하다가 죽겠는데요.
아! 아니야. 플레어 있었어.
저항해 소용없다. 바이바이.
아유 세상에.
아우, 저거, 저거, 저거.
더블 킬.
타임 끝날 때, 끝날 때까지 고자 넣어.
갈라버려. 트리플 킬.
이게 플로리안.
와, 이겼다.
아, 나 진짜 힘들었다.
<laughs> 얼어라. 아 힘들었어.
아, 힘들었다, 야. 파수꾼 딜량 봐, 이것 봐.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 세상에.
음.
고생 진짜 많으셨다.
아, 어떻게 홀딩 게 있으니까 확실히 편하긴 하네요, 파수꾼.
쉬우면 재미가 없지.
<clears throat>
고생했어. 꼬랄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오자마자 탱커에서.
오자마자
예.
아 불쌍해.
아, 머리야.